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상당히 송구스럽습니다. 아마 제가 아마 출석률로 따지면 제가 여기서 제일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말씀을 이렇게 하게 돼서 상당한 양해의 말씀을 좀 먼저 드려, 드리고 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본문을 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아멘. 제 한 성도님이랑 교제할 일이 있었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과중에 이제 그분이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때로는 말씀이 너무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다. 우리 힘으로 아닌 주님의 힘으로 해야 되는 건데 나 자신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라면서 좀 이런 어려움을 토로한 성도님이 계셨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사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나, 나의 힘으로 아닌 주님의 힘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말씀이 버거울 때가 너무 많다라는 그 말이 한편으로는 이렇게 잘 이해가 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좀 아리송하게 들리기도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이제 그 우리의 관계, 주님과 그리스도인의 관계에 대해서 좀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어요. 어, 하나님이랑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는 좀 상당히 좀 기묘한 관계 같아요. 어, 우리들은 어떤 자신의 힘과 어떤 재물과 지식과 어떤 능력을 가지고 이런 일들 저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는 사람들인데 사실 그렇게 하면서도 마음 한켠으로는 그 마음 한켠에 깊은 곳에 소망하는 것은 아, 주님께서 하셔야 되는 것을 애타하고 소망하고 있는, 우리가 하면서도 주님께서 하셔야 된다라고 애타하고 소망하고 있는 그런 관계더라고요. 상당히 기묘한 관계다라는 생각을 어, 해보고 그런 것들을 그렇게 이루어주시기를 또 굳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과 하나님, 주님과 우리의 관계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 내가 하는 건 무엇이고 주님께서 하신다는 건 도대체 어떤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이 이어지게 됐는데, 내가 하긴 하는데 아, 내 생각과 내 능력과 내 의지가 한 톨이라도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인가, 그럼 그것이 가능한 것인가, 아, 주님께서 하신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저 자신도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주가 일하시네라는 찬양을 좋아하거든요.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들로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여호와 이레다. 주가 일하신다라는 그런, 어, 가사를 참 좋아해요. 저도. 그러니까 그런 노래를 부르고 또 그런 말씀을 보고 또 제, 그러면서 제가 뭔가를 하고 뭐 제 능력을 가지고 이런 일 저런 일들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아, 주님께서 일하셔야 될 텐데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또 제가, 어, 살아가는 어떤 방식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계속 생각의 꼬리를 물고 조금 이렇게 생각들을 생각을 하면서 결론적으로 내가 하긴 하는데 내가 하지 않는 것, 아니 내가 하긴 하지만 그분도 하시는 관계가 이 세상에 나와 하나님의 관계밖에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일예로 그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밥을 먹지만 저는 제가 밥을 먹거든요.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부모님께서 음식을 차려주셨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기르시는 거죠. 저는 밥을 먹지만 부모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죠. 같은 그림에서 저는 밥을 먹고 있는 그림이고 어머님께서 이렇게 저를 먹는 저를 봤을 때는 내가 자식을 양육한다라는 것이고, 또 회사에서도 저는 일을 하는데 저는 제 일을 그냥 할 뿐이에요. 하는데 회사 전체 입장에서 보면 회사가 그 일을 하는 것이죠. 같은 그림이지만 제가 컴퓨터를 가지고 어떤 공문을 쓰고 결재를 받고 하는 그 모든 과정들은 제가 일을 하는 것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 회사에서 그 일을 사실을 하는 것이더라고요. 또 양은, 양은 시냇가에 가서 물을 그냥 먹죠. 그냥 물을 먹고 그 밑에 있는 계곡 밑으로 들어가서 험난한 그 쫄쫄 내려가는 이스라엘 밑에 있는 시냇물을 먹지만, 양은 그것을 먹지만 양치기는 이제 양을 치는 것이죠. 똑같은 그림, 똑같은 행동을 두고서 저는 저대로 일을 하지만 그것을 감독하고 지켜보시는 어떤 분은 또 그만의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거를 보면서 사실 세상 만사가 많은, 많은 일들이 그런 식으로, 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하지만 동시에 그 다른 존재가 하는 것이라는 그것이 마찬가지라는 것은 저희들의 삶 속에 곳곳 찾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새삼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왜 그러냐면은 어, 결국 내, 내가 하는 것과 그분이 하시는 것, 그 두 존재 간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예, 그렇게 되는 것이라는 거죠. 부자, 부모와 자식 관계가 있고 고용 관계가 있고 소유주와 소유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각각의 존재가 일을 하지만 결국 둘 다 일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이라는 것을 좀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돌아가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세상에 있는 여러 관계와 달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점이 차이가 있을까? 뭐 부모 관계 같기도 하고 또 소유자, 소유주와 소유의 관계 같기도 하고 또 뭐, 뭐 이런저런 관계 같기도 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결국은 우리를 소유하고 계신 그분이 어떤 분인가, 그분이 어떤 존재인가가 가장 큰 차이 같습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 모든 것들을 아시고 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와 관계 맺고 있는 그분이라는 것이 다른 세상의 어떤 관계들과 우리가 주님과 갖고 있는 관계의 가장 큰 차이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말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을 이렇게 공유 드리는 것은 이 기도 집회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저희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분야에서 이렇게 주님께 기도드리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에 꼬리를 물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입니다. 제가 어, 찾으실 필요는 없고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또 한, 한 말씀만 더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까 처음, 처음에 저희가 읽었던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은 이제 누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는 누군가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하라는 말씀입니다. 어, 결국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서, 아, 내가 무엇이든지 하든지 간에 마치 내 앞에 놓여진 밥을 내가 먹고는 있지만 결국은 부모님께서 그것을 차려주신 것처럼 저희가 저희 앞에 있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아, 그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늘 염두에 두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가지고 일단은 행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저는 이해를 했고, 아까 제가 읽어봤던 에스겔서 말씀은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뤄주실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바를 누구보다 더 잘 알고 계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구해야 한다 라는 말씀이거든요. 에스겔, 에스겔 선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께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주실 것이고 민족으로서 다시 살려주실 거지만 그것은 정해진 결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구해야 된다라는 말씀. 어, 그런 걸 보면서 저희가 어떻게 주님과 어, 기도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온전히 주님께서 사실은 드러나시는 일은 저희가 엄청난 바닥으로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그 반대에 있거나 그 둘 중 하나 같아요. 제가 청년들이랑 양과 목자 책이라는 책을 보면서 목자가 양을 어떻게 돌보는지 에피소드가 이렇게 쭉 적혀져 있는데 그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양이 뒤집힌답니다. 양이 그 밑에 언덕길이나 이런 데를 가거나 이렇게 자기 뜻대로 막 맘대로 가다가 뭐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가지고 이렇게 네 다리가 이렇게 하늘로 서잖아요. 그러면은 자기 힘으로 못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그냥 버둥버둥 거리다가 죽을 수밖에 없답니다. 그래서 이제 양 목자가 이제 자기, 자기 우리로 들어온 양 숫자를 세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렇게 세다가 뭐 한두 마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돌아올 리가 없는 그 양이 뻔하게 알고 있을 것은 어디 구렁텅이에 해가지고 이렇게 네 다리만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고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목자는 이제 불이 나게 그, 그 양이 있는 곳을 찾아가서 그 양을 뒤집어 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양은 그 목자가 뒤집어 주기, 주기 전까지는 그냥 이렇게 버둥거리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건데, 저희가 온전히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은 그렇게 저희가 구렁텅이로 빠져들었을 때, 정말 주님이 아니면은 저희를 해결해 줄 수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아니면은 저희가 아까 읽어봤었던 고린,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처럼 저 높은 곳, 그리스도 어, 위의 것을 찾는 그곳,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곳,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고 뭔가 이루어지긴 해야 되는데 주님께서 꼭 해주셔야 되는 그런 지점들, 그런 곳에서 뭐 주님께서 온전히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 계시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런저런 생각들을 해보면서 저는 어떤 기도에 대해서 어떤 이런 생각을 해봐요. 저희가 어, 저희들의 일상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유익하지만 또 다른 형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온전히 주님께서 일하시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참 이룰, 이룰 수 없을 것 같은 기도 제목이지만 이루시, 이루기를 확신하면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들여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마지막 날이지만, 그리고 저는 <laughs> 출석률 가장 낮은 형제지만 이런 기도에 대한 묵상을 해보면서 오늘 기도 시간이 값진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말씀 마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